2020 트롯 어워즈는 시청률 22.4%를 기록하며 지상파 종편 종합 1위를 거머쥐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. 이번 트롯 어워즈에서는 국보급 트롯 가수분들이 나오셔서 자리를 뜻깊게 만들고 멋진 무대들 또한 선보이시기도 하셨는데요. 트롯 어워즈에선 말 그대로 시상식 또한 진행됐었습니다. 남자 신인상과 여자 신인상 등 다양한 상들이 준비되어 있었죠. 하지만 가수 장민호님 포함해 다른 가수분들과 기성 가수분들, 팬분들 모두 아쉬움을 짙게 만들었습니다. 트롯 100년 대상부터 총 16개의 시상에 미스터트롯 F4 가수분들이 상을 수상한 건 총 7개. 이중 PD가 뽑은 라이징 스타상에서만 가수 영탁님이 수상을 하시고 나머지 6개 상은 전부 가수 임영웅님이 수상하셨습니다. 신인상과 디지털 스타상, 인기상과 K트로테이너상, 그리고 글로벌 스타상과 10대 가수가 뽑은 트롯 가수상 등 모두 독차지한 것인데요. 가수 임영웅님도 대단하고 인기 많은 가수인 건 사실이지만 동무대나 다름없는 이번 수상 결과에 많은 팬분들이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. 뽕숭아학당이든 어느 트롯 프로그램들을 봐도 임영웅님이 오디션 프로에서 1위를 차지해서인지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계실 텐데요. 모든 가수분들이 시상식에서 수상을 하시는 건 힘든 일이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번 시상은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는 시상인 것 같습니다. 장민호님도 이러한 수상 결과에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. 앞으로도 더 승승장구하실 장민호님 응원합니다.